쿠키입니다.
안녕.
하세요.
헤이. 헤.
나 여기 있어야 돼. 오늘은
안녕하세요. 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초코쿠키입니다. 오늘은 이 프리파라 프리파라 구미 학교
이렇게 해. 끝나고.
학교 끝나고 찍, 찍어요. 일단 제, 제 거 먼저 먹어볼게요. 딸기랑 포도 맛이에요. 이거?
응.
빨리 먹어. 저도 꺼내 볼게요. 이거예요. 먹어볼게요.
맛있긴 하네.
응. 잠깐만 안 떼어줘.
이거는 포도를 먹겠습니다.
기다려봐. 다음 포도 먹어볼게요. 나 이거 통 가져도 돼?
니 이거 가져, 나 이거 가질 거임.
포도 맛은 지금 딸기 맛이 안 넘어가가지고 포도 맛 아직 못 먹고 있어요.
포도가 더 맛있어. 아, 오랜만에 먹어, 이거.
먹어볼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 맛이 더 맛있는 것 같네요.
전 개인적으로 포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틀리네요.
틀리네요.
포도 향이 너무 세.
포도가 그 맛있지 않음? 딸기 싫어.
딸기 더 맛있어.
포도가 더 맛있어.
딸기, 딸기.
포도. 그래프.
맛있긴 한데 둘 다 맛있어.
음, 맞아. 둘 다 맛있는데
근데 딸기 맛은 너무 세- 좀 향이 연하고 얘는 너무 진해.
나는 맛이 더 맛있어.
맛은 개인적으로 둘 다 맛있어요.
그건 그래요. 이거 버릴 거임.
아니야.
네.
프리파라 구미 먹방 끝.
헤이.